화요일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사백이십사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사백이십사 장입니다. 아버지여 나의 몸을 맡아 주관하시고 완악하고 교만한 것 경계하여 주소서. 온유하고 겸손하여 화평하게 하시고 망령되고 악한 일을 물리치게 하소서. 하나님의 은총 속에 나를 보호하시고 주의 사랑 줄이 되어 나를 메어주소서. 구세주의 흘린 피로 죄를 씻어 주시고 성령이여 하늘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아멘. 아멘. 어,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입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 일 절입니다. 어, 구약성경 사십육, 오 쪽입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야곱이 라반의 아들들이 하는 말을 들은즉 야곱이 우리 아버지의 소유를 다 빼앗고 우리 아버지의 소유로 말미암아 이 모든 재물을 모았다 하는지라.
야곱이 라반의 안색을 본즉 자기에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더라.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사람을 보내어 라헬과 레아를 자기 양떼가 있는 들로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그대들의 아버지의 안색을 본즉 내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러할지라도 내 아버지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셨느니라.
그대들도 알거니와 내가 힘을 다하여 그대들의 아버지를 섬겼거늘
그대들의 아버지가 나를 속여 품삯을 열 번이나 변경하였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막으사 나를 해치지 못하게 하셨으며
그가 이르기를 정 있는 것이 네 삼십일이라 하며 온 양떼가 낳은 것이 정 있는 것이요 또 얼룩무늬 있는 것이 네 사기되리라 하며 온 양떼가 낳은 것이 얼룩무늬 있는 것이니.
하나님이 이같이 그대들의 아버지의 가축을 빼앗아 내게 주셨느니라.
그 양떼가 새끼 될 때에 내가 꿈에 눈을 열어보니 양떼를 탄 숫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이었더라.
꿈에 하나님의 사자가 내게 말씀하시기를 야곱아 하기로 내가 대답하기를 여기 있나이다 하매
이르시되 네 눈을 들어 보라. 양떼를 탄 숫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이니라. 라반이 네게 행한 모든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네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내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셨느니라.
라헬과 레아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우리 아버지의 집에서 무슨 분깃이나 유산이 있으리요.
아버지가 우리를 팔고 우리의 돈을 다 먹어버렸으니 아버지가 우리를 외국인처럼 여기는 것이 아닌가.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에게서
취하여 가신 재물은 우리와 우리 자식의 것이니 이제 하나님이 당신에게 이르신 일을 다 준행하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우중이지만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주님의 전으로 불러 모아주시고 하나님의 그 거룩한 존전에서 새벽을 깨어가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귀한 백성들 기억하여 주시사 마음의 소원을 주님께 날마다 아뢰음을 통해서 우리 베델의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가는 역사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수많은 경쟁과 그 가운데서 받았던 상처들을 다 이기는 비결은 주님 앞으로 달려가는 것인 줄 믿사오니 주님으로부터 주시는 위로함과 은혜를 체험함으로 이 세상에서 다시 한번 승리하는 믿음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의 성령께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 이제 드디어 야곱이 라반의 집을 떠나는 이야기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되돌아보죠. 우리가 야곱의 인생은 단지 한 사람의 인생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의 인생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상은 어떻습니까? 어, 적자 생존, 약육, 양육, 강, 양육 강식인가요? 네, 약육 강식이요. 약육 강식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힘센 자만이 뭡니까? 살아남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등을 타고서라도 올라가려고 합니다. 그 가운데서 어떠한 일들이 벌어집니까? 서로 속고 속이고 또다시 속고 하는 그런 세상, 그런 모습이 이 세상의 모습이 아닌가, 어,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진짜 세상은요, 다 속고 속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그 가운데서 어떤 사람들은 상처받고 그냥 이 세상에서 가장 밑바탕에서 살고 있고, 조금 속고 속이는 거에서 조금 뭔가 뭐 이익을 얻었다는 사람은 중간에서 살고, 좀 속고 속이는 그런 세상에서 좀 이득을 많이 얻은 사람은 어떻습니까? 높은 곳에서 살고. 이 사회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이 속고 속는 세상의 이 이치 가운데서, 세상의 술수 가운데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우리도 똑같이 속이는 자로 살아갈 것인가? 이게 우리의 어떻게 보면은 마음의 갈등이 됩니다. 여러분들 세상에 나가서 그 직장에 나가보시면 알겠지만 직장에 안 믿는 사람들 많이 있잖아요. 우리를 자꾸만 옆에서 이렇게 막 쑤십니다. 이런 사람들 앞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살아갈 것입니까? 뭐 다시 우리가 되받아쳐서 또 그 사람들을 향해서 화살을 던져야 되나요? 아닙니다. 그럼 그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믿는 사람도 별거 아니네. 이러한 이 관계를 어떻게 청산할 건가? 청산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에게 참다운 행복은 없습니다. 또 속아, 속아 넘어가고 하는 그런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하는 그것에서만 우리는 살게 됩니다. 끊어야 됩니다. 끊어야 됩니다. 오늘 이 라반의 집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이제 자기 그 라반 외삼촌이 자기의 재산을 안 뺏기려고 갖은 노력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 어떤 일이 생깁니까? 야곱이 번성을 합니다. 그러니까 번성을 하니까 외삼촌이 화가 나는 겁니다. 이놈 내 재산을 빼앗아 하면서 이제 마음에 쉽게 말하면 분을 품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가 우리 이 절을 한번 보기 바랍니다.
야곱이 라반의 안색을 본즉 자기에게 대하여 뭐와 같지 아니하더라? 전과 같지 아니하더라. 네 야곱을 보는 눈이 달라졌습니다. 야, 저놈 어, 만만하지 않은 놈이네. <laughs> 가만히 그냥 보고만 있으면 안 되겠네 하면서 이제 뭔가 작전을 피려고 합니다. 이때 어떤 일이 생깁니까? 삼 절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 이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도대체 무슨 이야기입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나타나서 이렇게 하면 안 될까요? 야, 너 외삼촌의 그 술수 앞에 넘어가지 마. 너 여기서 잘 될 거야. 걱정하지 말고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해 하면서 하나님도 무슨 술수를 부려서 라반의 집의 재산을 더 갈취하게끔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합니까? 돌아가라고 말합니다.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고 말합니다. 왜일까요? 왜 돌아가라고 말씀합니까? 이 속고 속이는 악순환의 고리를 끊을 수 있는 것은 우리 주님께로 돌아가는 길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주님께로 돌아가지 않고는 우리가 이 세상에 이 속고 속이는 악순환의 고리를 깨어버릴 수, 끊어버릴 수 없다는 것이지요. 오늘 그 이야기가 바로 십칠 절부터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나온 베델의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어, 아내 레아와 라헬을 다 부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의 그 시선이 전과 같지 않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나보고 고향으로 돌아가라 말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동안 있었던 일을 이야기합니다. 어떤 이야기를 합니까? 나의 품삯을 열 번이나 바꿨다. 도, 돈을 주는 거를 열 번이나 바꿔서 쉽게 말하면 안 주려고 그런 모습들이 너무나 많이 있다. 염소를 주고 양을 주고 할 때도 빼돌렸던 거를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얻게 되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자기 라헬과 레아에게 하게 됩니다. 그 가운데서 드디어 야곱이 변합니다. 어떻게 변합니까? 오늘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시키십니까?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십삼 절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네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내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셨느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 년 전에 바란 광야에서 돌베개 베고 잔 그곳, 그런데 그곳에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야곱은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들었습니다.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하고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그 생생한 이야기를 그때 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십 년 동안 외삼촌 집에서 아내 얻으려고 갖은 고생을 했고 여러 가지 사건들이 벌어져 이십 년 동안 뭘 잊어버렸을까요? 야곱은 베델을 잊어버렸습니다. 야곱은 까마득한 그 이야기 베델 사건을 잊어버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떻습니까? 베델 사건을 잊어버리지 않았습니다. 왜 베델이 중요합니까? 베델에서는 경쟁이 없었습니다. 베델은 속고 속이는 관계가 없었습니다. 단지 누구와 누구만 만났습니까? 하나님과 야곱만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야곱은 쉽게 말하면 무장해제를 당했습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던 것 다 내려놓았습니다. 뭐 가지고 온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보찜 하나 지고 그리고 축복권, 장자권, 이름도 없는 그것만 가지고 나온 거죠. 하나님과 일대일 관계로 베델에서 만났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곳으로 돌아가로 말씀하시면서 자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 야곱아, 이 경쟁 사회에서 속고 속이는 사회에서 너 또한 그동안 속아 넘어가지 않았냐? 그런데 이제 그것을 끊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끊어야 축복을 받는다는 거죠. 똑같이 속아서 속, 속이고 하는 그 가운데서 얻어진 축복은 축복이 아니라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축복받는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성서적으로 복을 받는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 등을 올라타서 자기도 뭔가 한 자리 얻으려고 낑낑매면서 아침부터 새벽, 저녁 늦게까지 일해서 속여가면서 얻은 그 복이 복입니까? 그건 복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냥 그것은 경쟁사회에서 얻은 찌꺼기밖에 안 됩니다.
진정으로 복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내가 일대일로 만나서 그곳에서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은 그때 하나님이 주시려고 하시는 복, 그것이 진정한 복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야곱이 조금 변했습니다. 뭔가 깨달았습니다. 아, 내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되겠다. 더 이상 이런 생활을 끝내버려야 되겠다. 그리고 자기 자녀 아내들을 부릅니다. 부르고 여차저차해서 지금 내가 고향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신기한 일이 생겼습니다. 레아와 라헬이 이 이야기 앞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라헬과 레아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우리 아버지 집에서 무슨 분깃이나 유산이 있으리요? 아버지가 우리를 팔고 우리의 돈을 다 먹어버렸으니 아버지께서 우리를 외국인처럼 여기는 것이 아닌가. 지금요, 이 아내들이 아버지를 뭐 하는 겁니까? 배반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버지 못되다라고 말합니다. 왜 그럴까? 십사 년 동안 딸들이 아버지를 보았습니다. 이십 년 동안 야곱을 다루는 야곱에게 그렇게 속이려고 했던 아버지를 본 겁니다. 이 아내들도 알았습니다. 이 관계를 어떻게 하면 끊을 것인가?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는 것. 아, 육신의 아버지를 끊어버리고 영적인 아버지를 향하여 나아가는 길만이 이 모든 것을 청산하는 것이다라는 것을 오늘 이 아내들은 알았습니다. 결론을 내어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야곱은 다 내려놓았습니다. 그동안 받았던 재산들, 그동안 얻었던 재산들, 그리고 그 가운데서 얻었던 뭐 아내와 자식들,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베델로 돌아가야 되겠습니다. 그는 베델을 향하여 이제 전환을 합니다. 그의 인생에 있어서 터닝 포인트가 이제 등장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 인생의 터닝 포인트는 언제입니까? 돌아오는 그때는 언제입니까? 다 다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분명한 것은 그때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첫사랑을 회복하십시오. 베델의 하나님을 만나십시오. 보찜지고 돌베개 자고 자던 때, 그러나 그때만큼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던 때가 없다라면 그때로 돌아가십시오. 물질도 내려놓고 세상 명예도 내려놓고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 여러분은 참다운 인생의 행복을 느끼게 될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베델로 돌아가 다시 한번 주님과 만나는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고단한 삶의 여정이지만 지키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날마다 체험하는 우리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속고 속이는 이 경쟁 사회에서 도태되지 않기 위해서 나 또한 속이는 자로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바라보며 그 옛날 받았던 첫사랑의 장소인 베델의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역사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다른 사람을 시기하는 마음도 현재의 편안함에 안주하고 싶은 안일함도 우리가 떨쳐버리게 하여 주시고, 베델의 그 길을 묵묵히 쫓아가는 돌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제단의 모든 속한 성도들 베델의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그 베델에서 받았던 은혜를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베델에서 체험했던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다시 바라보는 역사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제단을 지켜주시옵소서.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붙들어 주시고 성령의 권능 가운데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의 교역자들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 안에서 참 믿음의 길을 가게 하여 주시고, 그 믿음의 길을 갔다 걷는 그 여정길을 교회를 사랑하며 성도들을 섬기는 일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귀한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의 품 안에 거두어 주시고 이 믿음의 삶을 묵묵히 실수하지 않고 주님만 바라보며 온전히 걸어가 참 복을 얻는 역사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중입니다. 돌아가는 발걸음도 지켜주시고 오늘 하루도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능력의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의 제목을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의 그 고향이었던 베델로 돌아가서 베델의 하나님을 만나는, 첫사랑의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의 고백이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중에 우리 성도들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